사람은 죽는다는 걸 꼭 기억하셔야 되는데요. 여러분과 저는 언젠가는 죽게 되어 있죠. 사람이 죽을 때는 어떤 분은 질병으로 돌아가시기도 하고요. 어떤 분은 또 노화가 돼서 다 시간이 돼서 돌아가시기도 하고, 또 어떤 분은 사고로, 교통사고이든 이런 급작스러운 사고로 돌아가시기도 해요. 이번 주에 저도 조금 슬픈 소식은 저희 교회 어린이집 교사였고 또 아동부 또 교사 오래 봉사했던 이지은 우리 선생님이 계세요. 그래서 저는 어린이집 그만두시면서 전 다른 교회에 이렇게 잘 다니신 줄 알았고, 이렇게 한 4년간은 사실 소식이 없었어요. 근데 갑자기 이제 돌아가셨다는 소식을 듣게 됐어요. 그러니까 잠 주무시다가 그냥 심정지가 오셨다고 해요. 그러니까 요즘은 이렇게 젊으신 분들 중에서 이렇게 좀 돌연사라고 하죠. 그러니까 심정지가 오게 되면은 그냥 수면 중에 돌아가시기도 하고, 또 그냥 일상생활에서 갑자기 이렇게 숨이 멎어지는, 그래서 부모님도 경기도에 사시고 또 남동생도 인천에 살고, 그래서 이렇게 교회 공진을 안 했고 그냥 지인들만 이렇게 좀 조문을 하게 됐어요. 아무튼 여러분과 제가 살아가면서 사람이 죽는다고 하는 거, 내가 어떻게 죽느냐는 굉장히 중요한 여러분 기도 제목이 되셔야 돼요. 또 요즘은 우리 많은 또 어른들이 요양원에 많이 가시잖아요. 요즘은 또 치매도 많으셔가지고 이렇게 집에서 이렇게 돌아가신다는 게 쉬운 게 아니에요. 다 병원에서 돌아가시거나 또는 요양원에 가시면 다시 집으로 온다고 하는 건 거의 불가능해요. 그래서 대부분 요양원에서 이제 또 인생의 마지막을 보내고 계시는데요. 첫 번째 메시지는 여러분과 제가 이 죽음 앞에 서면은 약해진다는 거예요. 참 살아있을 때는 별별 계획을 다 세우고 막 꿈을 꾸고 하지만 사람은 누구나 딱 죽음이 오게 되면은 그 시간에 스톱이에요. 모든 게 멈춰져요. 그러니까 우리나라에 수많은 의대가 있고 그 의대에서 많은 걸 막 연구하잖아요. 근데 다 살아있는 사람에 대해서 연구를 하는 거예요. 죽은 사람에 대해서 연구하지는 않아요. 그럼 여러분과 제가 오늘 첫 번째 메시지에서 그럼 죽음의 문제를 해결해야 돼요. 이 죽음의 문제를 해결 방법이 뭐냐? 신앙을 갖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를 믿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예수를 믿는 사람은 그래도 죽음이 와도 그렇게 두려워하지 않아요. 그 이유는 예수를 믿으니까 그 시간부터 죽음도 부활의 관점에서 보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여러분과 제가 오늘 중요한 건 이 부활 신앙을 꼭 붙잡고 있으셔야 돼요. 오늘 본문의 말씀은 고린도 교회에 주셨던 말씀이에요. 근데 고린도 교회 교인들 중에서 예수를 믿었지만 부활을 믿지 못하는 분들이 있었어요. 여러분과 저도 예수 믿지만 부활이 이게 정말 부활 이게 있는 게 맞나? 예수 믿지만 여러분과 죽어보지 않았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를 믿지만 천국에 대해서 의심할 수 있어요. 내가 예수 믿지만 근데 죽음의 순간이 왔을 때 구원이 이거 있는 것인가? 내가 구원 받았나? 그 구원의 확신도 의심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런 믿음은 하나님의 선물임을 꼭 기억하셔야 돼요. 오늘 여러분과 저에게 하나님께서 부활의 믿음을 주셔야 돼요. 부활이 믿어져야 돼요. 천국이 믿어져야 돼요. 내가 죽으면 끝이 아니고 하나님의 나라가 예비되어 있음을 믿으셔야 돼요. 부활 신앙을 가지면 죽음은 별거 아닌 것이 돼요. 왜냐하면 죽음을 통과해야지만 천국에 가는 거잖아요. 내가 죽음을 통과해야지만 하나님께 갈 수 있잖아요. 그래서 부활 신앙을 가지면 그게 죽음에 대해서 두려워하지 않아요. 근데 부활의 믿음이 있느냐가 중요해요. 그래서 부활은 여러분과 저에게 큰 믿음을 줘요. 근데 부활 신앙이 없으면 우리의 믿음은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래서 오늘 바울은 가정법을 썼어요. 부활이 없다면, 이런 가정, 만일 부활이 없다면, 우리 14절 한번 보시면요, 14절 읽어보겠습니다. 그리스도께서 만일 다시 살아나지 못하셨으면 우리가 전파하는 것도 헛것이요 또 너희 믿음도 헛것이며. 17절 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다시 살아나신 일이 없으면 너희의 믿음도 헛되고 너희가 여전히 죄 가운데 있을 것이요. 그러니까 부활이 없다면 다 헛된 거라는 거예요. 부활이 없다면 예수님이 성금요일날 돌아가셨잖아요. 십자가에 돌아가셨잖아요. 그 아무 의미 없는 죽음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음은 부활과 연결되었을 때 구원의 능력이 되는 걸 보게 돼요. 그러니까 부활이 없으면 이 자리에 앉아 있는 거, 여러분과 제가 예배하고 기도하는 거 다 의미 없다는 거예요. 부활이 없다면 영원히 없는 것인데, 부활이 없으면 모든 게 다 시간 낭비라는 거예요. 가장 불쌍한 사람이 목회자라고 하는 거예요. 아니, 목회자 주의 종이 오늘도 막 부활 설교하죠. 막 구원을 막 강조하는데, 말씀을 강조하는데 부활이 없다면 가장 불쌍한 사람은 저라고 하는 거예요. 19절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만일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바라는 것이 다만 이 세상의 삶뿐이면 모든 사람 가운데 우리가 더욱 불쌍한 자이리라. 그럼 두 번째 메시지예요. 그래서 부활이 없다면 이 세상은 현실만 남게 된다는 것을 기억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현세만 존재해요. 눈에 보이는 이 세상만이 전부예요. 이 세상이 전부라면 여러분과 저는 그냥 이 시간부터 그냥 하고 싶은 대로 살면 돼요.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즐기고 싶은 대로 이 세상에서 그냥 멋지게 살다가 그냥 죽으면 끝! 끝나면 돼요. 이 세상이 전부라면 여러분과 저의 삶의 목적, 삶의 방향을 완전히 바꿔야 돼요. 뭐 예배 드릴 필요도 없어요. 뭐 교회 나오실 필요도 없어요. 이 세상이 전부라면 그냥 이 시간부터 그냥 내가 그냥 쓰고 싶은 대로, 내가 살고 싶은 대로, 내가 하고 싶은 대로 그냥 막 살다가 끝나버리면 돼요. 근데 성경 말씀은 이 세상이 전부가 아님을 말씀해 주고 있어요. 할렐루야. 성경 말씀은 이 세상은 하늘의 그림자라고 말씀해 주고 있어요. 이 세상, 이 땅은 영원한 세계의 그림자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예수를 믿으면 현재가 중요해요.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은 현실이 중요하고 현재가 중요하잖아요. 근데 여러분과 저는 현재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곳이 있는데 그건 하나님의 나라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과 제가 이 세상에서 어떻게 살았느냐, 어떻게 예수 믿으면서 내 인생을 어떻게 믿음 생활을 했느냐를 가지고 내가 죽으면 하나님 앞에 딱 서서 심판을 받게 되어 있어요. 그게 믿음의 상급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과 제게 중요한 건 이 현재, 이 현실, 이 세상만 중요한 것이 아니고 더 중요한 곳이 있는데 천국이고 하나님 나라라고 하는 것을 꼭 믿으셔야 돼요. 눈에 보이는 이 세상이 전부가 아님을 꼭 기억하셔야 돼요. 죽으면 끝이 아니고 영원한 도성 하나님의 나라가 예비되었음을 꼭 기억하셔야 돼요. 근데 여러분과 제가 부활 신앙을 내가 잃어버리면 불신자와 거의 똑같아요. 사는 게, 사는 방법, 뭐 돈 쓰는 거, 시간 쓰는 거, 교회 나오는 거, 예배 드리는 거, 그것 말고 부활 신앙이 없으면 그냥 이 세상에서 여러분과 제가 믿지 않는 사람들이 살아가는 모습하고 여러분과 제가 별 차이가 없다는 거예요. 그만큼 중요한 게 부활 신앙이에요. 부활 믿음이 있느냐. 내가 죽으면 끝이 아니고 천국이 예비되어 있는데 그 영원한 나라에서 내가 이 땅에서 살았던 삶을 가지고 아버지 앞에 서게 되는데 그 하나님 앞에서 내 인생의 믿음의 상급을 하나님으로부터 받는다고 하는 걸 기억하셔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과 저는 현재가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건 내세예요. 하나님의 나라예요. 부활이 있습니다. 부활 신앙을 꼭 가지셔야 돼요. 이런 부활은 그냥 한 해 부활주일만 예배드리고 부활에 대한 걸 기념하고 끝, 이게 아니에요. 여러분과 제가 정말 이 시간부터 부활 신앙으로 살아가셔야 돼요. 부활의 믿음을 가지셔야 돼요. 그럼 여러분, 그럼 부활 신앙을 가진 사람들의 이 특징이 있어요. 똑같이 예수 믿고 살잖아요. 근데 부활 믿음이 없는 사람은 그냥 불신자와 거의 이렇게 비슷하고 보시면 돼요. 그럼 부활 신앙, 부활 믿음을 가진 사람의 특징이 뭐냐? 부활 믿음을 가진 사람은 이 세상에 초점을 두지 않는다는 거예요. 가장 큰 차이예요. 영혼의 세계를 바라보며 이 땅을 살게 되어 있어요. 여러분, 죽음이 찾아오면 다 흔들려요. 예수를 잘 믿다가도요, 막상 나에게 죽음의 순간이 오거나 또는 가족들에게 또는 배우자에게 때로는 내 자녀에게 죽음이 찾아오면 그걸 이겨내기는 여러분 막상 쉽지가 않대요. 우리가 부활의 믿음을 가지고 또 이렇게 믿음을 살고 있지만 나와 함께했던 친한 친구들이 하나 둘 세상을 떠난다고 하면은 굉장히 이렇게 허무함도 들고, 그리고 가족의 죽음을 이겨낸다고 하는 것은 쉽지 않대요. 근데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면서 인생이 흔들리지 않고 어떤 어려움이 오든지 어떤 위기가 오든지 인생은 참 많은 문제가 있잖아요. 근데 그런 문제가 있어도 흔들리지 않고 그 인생을 끝까지 살 수 있는 사람은 부활 믿음밖에 없대요. 부활 신앙을 가진 사람만이 흔들리지 않는데요. 그럼 사도행전을 보면은 사도행전은 초대교회 교인들의 신앙의 모습이에요. 근데 초대교회 교인들은 예수 믿는 게 죽음이었어요. 예수 믿어? 그러면 죽거나 순교하거나 또는 감옥에 집어넣었어요. 그래서 위협도 해요. 예수를 너 믿으면 너 죽게 돼. 예수 믿으면 지금 너 끌려가. 예수 믿으면 큰 손해봐. 근데 초대교회 교인들은 그 죽음의 권세 앞에 흔들리지 않았어요. 위협을 해도 그 위협 앞에서 흔들리지 않았어요. 근데 여러분과 저는 예수 믿지만 살면서 여러분 흔들립니까? 안 흔들립니까?
우리는 작은 일에도 막 마음이 약해지고 흔들리고 조금만 어려움만 생기면 막 더 막 염려하고 불안해하고 막 그냥 흔들리고, 그 이유는 여러분과 저에게 부활 신앙이 있느냐 없느냐의 차이임을 꼭 아셔야 돼요. 부활 믿음을 가지면 절대 인생이 흔들리지 않아요. 근데 지금의 이제 우리 인생의 문제는 뭔가 하면요, 지금 사람들 가운데는 여러분과 저 보면은 이 우울감 있잖아요. 우울감. 의외로 우울감을 가진 분들이 많대요. 교인 가운데서 여러분과 저에서도 우울감. 그리고 나이가 들었을 때, 아, 나 예전에 다 해봤어. 나 예전에 봉사 다 해봤고, 아, 임원 다 예전에 나 왕년에 다 해봤어. 나 기도 나 예전에 다 해봤어. 그리고 어느 순간부터 귀찮아하는 거예요. 교회 예배든 기도든 주의 일을 귀찮아하고 그냥 이걸 그냥 다 놓아버리고 싶고, 그냥 이건 이해가 돼요. 왜냐하면 사람은 똑같은 것을 반복하다 보면은 권태감이 찾아와요. 그래서 부부도 오래 살다 보면은 어느 순간에 권태감이 오는 거예요. 그때 위험한 거죠. 왜냐하면 권태감이 왔을 때 이게 잘못 이제 가면은 외도를 하는 거거든요. 바람을 피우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과 제가 이 시간에 부활의 믿음을 여러분과 제가 꼭 갖고 사셔야 돼요. 부활 신앙이 없으면 내가 왜 지금 이렇게 열심히 살고 있지? 내가 왜 지금 돈을 이렇게 벌어야 되지? 나 이렇게 왜 열심히 일을 해야 되지? 이 삶의 어떤 그런 목적, 삶의 비전이 사는 이유가 분명하지가 않아요. 그래서 여러분, 오히려 여러분 나이가 들면 여러분 욕심이 없어질까요? 나이가 들면요? 여러분 나이가 들면 욕심이 없어질까요? 여러분 나이가 들면 믿음이 저절로 좋아질까요? 여러분 나이가 들면 사람이 그냥 성숙해질까요? 여러분 나이가 들면 욕심이 더 많아진대요. 여러분 나이가 들면 돈에 대한 욕심이 없어질까요? 아니 이제 곧 하나님 나라로 가야 되는데 나이가 들면 들수록 부활 믿음을 갖고 있지 못하면 더 물질에 매여 산대요. 더 일에 매여 산대요.
여러분, 성경은 하나님을 영원하신 하나님이라고 말씀해요. 그 말씀에는요, 여러분과 저에게 이 세상이 전부가 아니고 영원히 있음을 말씀해 준다는 거예요. 영원히 있다는 거예요. 내세가 있어요. 천국이 있어요. 근데 부활에 대한 믿음을 갖고 있지 못하면 우리는 살긴 사는데 어떤 분은 귀찮아하기 시작해요. 여러분, 우리가 이제 나이가 좀 어느 시간이 되면 은퇴를 하잖아요. 근데 여러분, 신앙생활에는 은퇴가 없어요. 그러니까 직분에서 또는 회사에서 나이가 들면은 은퇴하고 떠나는 것이지, 여러분과 저에게 신앙생활 은퇴가 어디 있어요? 기도의 은퇴가 어디 있어요? 예배의 은퇴가 어디 있어요? 은퇴라는 건 없어요. 여러분과 예수 믿으면서 하나님 나라 갈 때까지 끝까지 기도하고 끝까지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고 끝까지 믿음을 나가야 되는데, 문제는 무엇인가 하면 우리 사회가 지금 초고령 사회가 됐어요. 지금은 질병이든 사고로 일찍 돌아가신 분도 있지만 이제는 80, 90이 돼도 다 건강하세요. 그래서 요즘에 관심 사람들이 다 노후에 대한 얘기를 많이 해요. 아, 노후 준비 되셨습니까? 연금 들었습니까? 은퇴하고 나면은 생활을 얼마큼 어디에서 받습니까? 여러분과 제가 살아가면서, 야, 돈이 있어야 내 삶의 질이 결정돼. 돈이 있어야 노후가 준비돼야 내가 편안히 살 수 있어. 노후를 내가 준비해야지 내가 건강 오래 사는데. 근데 여러분과 제가 한번 오늘 말씀을 비추어서 한번 적용해 보면은, 그럼 돈이 있어야지만, 돈이 많아야지만 내 삶의 질을 높일 수 있는가? 돈이 있으면 편한 건 맞잖아. 돈이 있어야지 내가 쓰고 싶은데 쓸 수 있고 어려움을 당해도 그 돈으로 좀 막을 수 있고 그렇잖아요. 근데 여러분, 돈이 있으면 내 삶의 질을 그만큼 높일 수 있을까요? 그럼 여러분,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이 말할 수 있는 거예요. 예수 믿지 않으니까, 천국을 모르니까 노후를 잘 준비하고, 아, 돈만 있으면 내 삶의 질을 유지할 수 있어. 돈이 있으면 잘 살 수 있어. 근데 여러분과 저는 거기에 머무는 사람이 아니라는 거예요. 돈이 있어야지만 삶의 질이 결정되는 것이 아니고, 진짜 나에게 부활의 믿음, 부활의 신앙, 이 믿음이 있어야지만 그 사람이 삶의 질을 결정할 수 있다는 것을 믿으셔야 된다는 거예요. 이 믿음이 없으면 여러분과 제가 나이가 들어도 예수 믿지 않는 사람과 똑같아요. 여러분, 나이가 들어도요, 노욕이라고 하잖아요. 물질 욕심이 끊임이 없어요. 멈추지를 않아요. 아니, 이제 곧 하늘나라 갈 사람들인데 여러분과 제가, 근데 자꾸 우리는 세상 것이, 이 돈이, 물질이 내 삶의 질을 결정한다는 생각을 여전히 갖고 있어요. 여러분, 돈이 많이 있는 사람, 그건 굉장히 무서운 사명임을 기억하셔야 돼요. 돈이 많이 있다는 게요, 여러분, 이 땅에서 절대 좋은 게 아니에요. 하나님 앞에 갔을 때 하나님으로부터 여러분 책망 받을 것 생각하면 돈이 없는 게 행복한 거예요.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저에게, 아니 돈을 이렇게 나에게 주었는데 그 돈 어디다 쏟아 왔느냐 여러분 물으신다면 책망 받을 것밖에 없어요. 하나님, 제 가족에 돈 다 썼습니다. 제 자녀 위에 돈 다 썼습니다. 집 사고 땅 사서 내 자녀 위에 다 물려주고 왔습니다. 여러분과 책망 받을 것밖에 없어요. 여러분, 부활 신앙이 없으면요, 나이가 들어도 노욕에 붙잡혀 살아요. 여러분과 저는 이제부터는요, 헛되지 않는 일을 위해서 살아셔야 돼요. 헛되지 않는 일. 헛되지 않는 일을 하셔야 돼요. 그게 여러분과 제게 상급이에요. 믿음의 상급을 쌓으셔야 돼요. 요한계시록 14장 13절 말씀이에요. 또 내가 들으니 하늘에서 음성이 나서 이르되 기록하라. 지금 이후로 주 안에서 죽는 자들은 복이 있도다 하시매 성령이 이르시되 그러하다. 그들이 수고를 그치고 쉬리니 이는 그들이 행한 일이 따름이라 하시더라. 그러니까 주님 안에서 죽는 죽음은 비극이 아니라는 거예요. 자, 그럼 58절 한번 보시겠는데요. 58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실하며 흔들리지 말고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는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는 줄 앎이니라. 할렐루야. 뭘 힘써야 한다고 했습니까? 주의 일이에요. 주의 일.
주의 일에 힘써야 돼요. 그게 헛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과 제가 살아가면서 또 예수 믿으면서 어느 순간 나도 모르게 다 귀찮아질 때가 있어요. 어느 순간 나도 모르게 좀 이렇게 허무해질 때, 우울감에 빠질 때가 있어요. 무력해져요. 의욕이 안 생겨요. 뭘 하고 싶은데 의욕이 안 생겨요. 여러분, 이것을 이길 수 있는 것은 부활의 믿음밖에 없어요. 진짜 부활의 믿음밖에 없어요. 부활의 믿음을 내가 체험했을 때 내 안에 절망이 사라지고 낙심이 사라져요. 부활의 믿음만 여러분과 저의 인생에 새로운 에너지를 그 시간마다 공급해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분을 보면은 뭔가 달라요. 생동감이 있고 뭔가 믿음이 살아있고 뭔가 기도하려고 하고 뭔가 오랫동안 이 전을 섬겼지만 또 기도하고 싶고 예배를 또 사모하고 할렐루야, 그런 믿음의 모습을 여러분과 제가 보여줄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이제 말씀을 맺겠어요. 여러분, 죽는 것을 두려워하시면 안 돼요. 우리의 죽음은 영원한 나라로 가는 시작이에요. 그래서 이 시간부터 여러분, 절대 인생에 대해서, 믿음에 대해서 귀찮아하거나 또 나도 모르게 똑같은 것을 오랫동안 하다 보면 어느 순간에 저도 마찬가지예요. 하기 싫어지고 또 뭘 시시하게 느껴지고 좀 예배든 기도든 아무것도 아닌 것 같고, 근데 거기에 머무르면 안 된다고 하는 거예요. 그때 여러분과 저는 부활 신앙으로 그것을 이겨내셔야 돼요. 그래서 계속 주의 일을 사모하고 기도하려고 애를 쓰고 예배를 사모하고 하나님의 일을 또 하는 것을 또 좋아하고 그런 사람들을 격려하고 기뻐해주고, 그때 여러분과 저에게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는 믿음의 자녀가 꼭 되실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